다음 게 미션은 글루스인데요.
글루스는 쓸모없는 좀비들을 먹지.
글루스는 쓸모없는 좀비들을 먹는다고 하네요.
잘 생각해봐.
그리고
너도 꽤 맛있고 쓸모없는 좀비가 될 수 있다고.
어, 저보고 쓸, 맛있고 쓸모없는 좀비가 될 수 있다는데, 한번 보죠. 와, 얘는 평등을 영능으로 들고 있네요. 대박이다. 절대 언제나 미니죠. 저런 거는 언제나 미니가 세죠. 그냥 닥치고 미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굴단! 그 상대는 글루스!
네 영혼은 내 것이다.
니 영혼 내 거야, 임마. 남자는 죽어.
좀비들에게 네 뇌를 먹을 거냐고 물으니 상한 음식은 안 먹는다더군.
도발 보소, 켈주자드.
<laughs>
그냥 빠르게 빠르게 명치를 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호, 호응이.
학살이야말로 내가 가장 좋아하는 기술이지. 아니 잠깐, 니놈 뼛속까지 올리는 게 더 좋아.
켈주자드가 변태 같네요.
죽어서 나와 함께하라.
나와 함께하라. 여기서 누아미가 그냥 나온 게 나을까요? 나가도록 하죠.
누가 감히 널 가지고
원래 이럴 땐 명치를 빠르게 빠르게 달려갖고 끝내는 게 낫죠. 둔가드가 패에 있으면 웬만하면 거의 다 나가더라고요. 손해, 어떤 손해를 봐도. 육 댐, 어, 팔 댐, 아르고스 올리고요. 이렇게 치면 잡죠.
가지고
자, 다음 더 킬각. 얘가 나오네요. 죽은 메아리 가진 하수인을 처치할 때마다 공격에 이를 얻습니다. 오.
글루스에게 지면 주는 업적이 있었을 텐데 믿어보라고.
아니, 싫어.
가지고
악마의 말은 믿으면 안 되죠. 톡, 톡, 그리고 강력하게 한 방. 빵! 끝! 자, 글루스 일반 모드도 이렇게 클리어했습니다.
안 돼. 이제 쓸모.